국회 메르스 대책 특별위원장인 신상진 새누리당 의원이 이십팔 일 보건복지부가 초기 대응을 너무 잘못했기 때문에 최고 책임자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신상진 의원은 아울러 누가 책임지고 물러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면서 총체적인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국무총리 산하의 위원회가 꼭 필요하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신 의원은 그 당시에만 반짝하고 나중엔 언제 그랬느냐는 듯 하는 게 그동안의 시행착오가 많았던 이유라면서 이 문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위원회가 필요하다고도 했습니다. 신상진 의원은 질병관리본부의 조직 개편 또는 독립기관 격상 등의 목소리에 대해서는 질병관리본부의 위상이 너무 취약하다면서 청이나 처로 올려야 하는 건 당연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신상진 의원은 질병관리본부는 복지부의 국장급 일 급 공무원이 본부장을 하고 있다면서 장관, 차관 등 보건당국의 최고 공무원은 메르스 등 감염병에 대한 평소 인식이 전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신상진 의원은 예산 확충 필요성에 대해서는 대단히 필요하다면서 과거 육 년 전 신종플루 사태 때도 많은 대책들이 나왔지만 이후 가라앉고 난 다음 정부는 예산 투입 측면에서 굉장히 인색했다고 했습니다. 신상진 의원은 이번 사태로 인해 수조 원 이상의 피해를 본다면서 감염병이 곧 국가안보이고 경제다. 이것을 예산 당국이 철저히 깨달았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